안녕하세요, 사장님. 어떻게 오늘은 파리 달리고 있네? 예. 갈치가 좋네요, 갈치. 갈치도 있고 조기도 있고 은갈치. 싱싱한데 지금 손님들이 많지가 않네. 더워서. 예. 조기, 고등어 다 이제 뚜껑을 닫아놨네요. 그죠? 파리 쫓는 기계로 선풍기를 이렇게 돌리고 있습니다. 아구도 있고요. 생선을 많이 먹어야 몸에 좋습니다. 여러분들 무주장날 오시면은 고등어나 갈치 사가셔서 지져 드시면 좋을 것 같네요. 고생하시고요. 더운데 많이 파십시오. 여기도 이렇게 복수박이. 아유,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니 까지로 와서 뒤다보고 어디서 농사짓냐네.
복수박. 복수박이 아주 이쁘네. 귀엽네.
대가발로 흥이냐고 그게 뭔지 알아.
복수박 하나에 얼마씩 팔아, 어머니?
3개 10,000원이요?
3개에 10,000원. 야, 좋네. 혼자 드시기에는 아주 좋습니다. 이것도 열무도 있고요.
가세요.
고들빼기, 아, 귀한 고들빼기. 또 복숭아, 가지, 오이. 복숭아 향 맛있겠네, 이게.
고구마 줄거리를 뭘 뒤집어 뒤집어.
무주, 예, 꿀복숭아입니다. 핵감자도 있고요. 어머니 많이 파시고요. 여기도 꿀복숭아네요. 각종 또 채소 모종. 안녕하세요. 배추 양 추석 배추가 벌써 배추, 상추, 오이 모종도 있고요. 아무튼 몸에 좋은 각종 채소 모종이 꽉 찼습니다. 근데 지금 더워서 모종이 못 살겠어요. 물 많이 줘야겠네요.
예, 이제 알아서 시원하게 해도 돼요.
예, 시원하게. 예.
이거 뭐야? 건무배추야?
또 이쪽에는 각종 약재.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이건 뭐예요? 쑥, 인진쑥. 아, 인진쑥. 간에 좋은 인진쑥이랍니다, 이게. 인진쑥을 이렇게 비웠네. 간에 좋은 인진쑥. 상황버섯도 있고요. 영지버섯. 안녕하세요. 더운데 어떻게 잘 지냈어요?
예.
아이고.
저거 봐, 귀한 거 나왔어요.
이거 더덕.
예.
더덕이 양 좋네. 더덕. 또, 토종닭에다 푹 삶아 먹는 이렇게 온나무도 있고요. 아유, 이건 벌써 싸리버섯이 나왔네요? 아이고, 싸리버섯이 올해 첫 싸리버섯이네. 야, 올해 첫 싸리버섯입니다.
귀한 겁니다. 무주 덕유산, 예, 무주 싸리버섯입니다. 야, 올해 첫 싸리버섯. 이제 조금 있으면 싸리버섯, 또 이제 능이버섯, 정말 좋은 버섯들이 많이 나옵니다. 싸리버섯이 처음 나왔고요. 이거 인삼이요? 네, 인삼도 있고요. 마른 고사리, 예, 또 호두, 깐 호두도 있습니다. 귀한 싸리버섯.
토종 도라지라고요.
그건 뭔가요?
요거 도라지요.
도라지, 깜도라지?
예, 토종.
아, 토종 도라지?
이거 삼류리요.
도라지, 그건 고추장에다 딱 무쳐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 특히 이제 요즘 공기가 안 좋은데 폐가 안 좋습니다. 담배 태우신 분들은 도라지 저게 아주
이거 도라지네.
보약입니다. 보약. 그거 얼마요, 그게?
이거 10,000원이요.
10,000원. 많이 주네. 깔라면 저거 보통 힘든 것이 아니잖아요. 도라지, 약도라지입니다.
이 맛이 틀릴 거요. 가 답답한.
토종도라지요?
토종 도라지.
토종도라지. 많이 파시고요. 네, 고생하십시오. 오늘은 더워서 사람들이 많지가 않네요. 안녕하세요. 아, 날씨가 보통 날씨가 아닙니다. 상인들도 많이 안 나오셨습니다, 오늘은. 아, 여기도 찰옥수수, 오이, 양배추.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햇감자, 가지, 애호박, 뭐 많네요. 햇양파, 쪽파, 고추, 그냥.
농사 지는 거
고추가 이쁘네.
네.
홍고추, 또 청양고추, 아주 좋은 고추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따, 여기 귀한, 이 여름 배추네요. 이거 얼마예요? 얼마예요? 하나에. 한 무더기 10,000원. 예. 야, 이렇게 한 무더기에 10,000원씩입니다. 적은 겁니다. 통은 아주 적습니다. 통은 적은데, 이게 지금 여름에는 클 수가 없습니다. 한 무더기 4개, 작은 거 4개, 큰 것은 3개에 10,000원씩.
3개에 10,000원씩 팔고 있네요. 야, 귀한 겁니다. 지금 여름에 이거 장마철하고 폭염이 덮쳐서 이 배추가 살 수가 없습니다. 특히나 무름병 걸려서 다 쓰러지는데 이렇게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큰 행운입니다. 이 무주 고랭지라서 이렇게 다행히 안 죽고 나온 것 같네요. 아, 이거 귀한 거잖아요. 여름 배추. 예. 금배추네, 금배추. 금배추. 한 무더기에 10,000원씩 싸게 팔고 있습니다. 많이 파시고 사장님이, 예, 고생하십시오. 예, 또 이쪽에도 나물들이 많이 파십시오. 아유, 메밀나물인가요?
네.
메밀나물이 싱싱하네. 메밀나물은 이제 저거 삶아가지고, 예, 된장에다 비벼 먹으면 아주 끝납니다.
아이고, 다시 10,000원.
예.
아이고,
메밀나물 싱싱하네, 깨끗하고. 삶아서 데쳐서 된장에 무쳐 먹으면 정말 감칠맛 납니다. 호박잎도 있고요, 상추도 있고. 무주장날 전통시장에 오시면 저렴하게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지금 점심때가 되어서 많은 분들이 국밥집에서 국수도 드시고 순댓국도 드시고, 예, 지금 음식점에는 앉을 자리가 없네요. 안녕하세요. 더우신데 고생하세요. 여긴 또 고구마 줄기도 있고요. 이게 무주 다슬기. 아, 귀한 겁니다. 간에 좋은 다슬기도 있고. 아이고, 복숭아가 그냥 빨갛고 좋네요. 예.
딱딱해요, 훌륭해요.
딱딱해요.
아, 예.
물렁한 것도 있고.
어떤 게 딱딱해요?
이거 맛있어요. 딱딱한 거.
예. 아, 한 무더기 얼마인가요?
여기 더 드릴게요. 10,000원이요.
10,000원씩 이렇게. 한 무더기 10,000원.
더 담아 드릴게요.
무주 앞섬 꿀복숭아입니다.
딱딱해요.
딱딱해요. 물렁한 건 이거래요.
복숭아가 그냥 지금 제철입니다. 특히 담배 태우시는 분들 폐에 아주 좋습니다. 꿀복숭아.
복숭아 여러분 꼭 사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사세요. 복숭아 많이 드려요.
고구마 줄기도 좋네요. 직접 과수원에서 과수원 하시는 우리 사장님께서 어머니께서 따오셔서 이렇게 직접 직거래로 팔고 있습니다. 아유, 고생하셨네요. 이게 키우신다고.
네.
아유, 더운데 그냥.
농산물 값 좀 올리라고 그러세요 좀.
그러니까 대통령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너무 싸요.
농수산부 장관이랑 이게 농민들 다 죽어. 이거 쌍이 맞아요.
너무 싸갖고 살 수가 없어요.
지금 그냥 서민들은 살 길이 막막합니다. 특히 농민들은 이 농자재값 오르지, 비료값, 거름값 오르지, 인건비 오르지,
그냥 인건비 오르지, 그냥 약값 오르지.
약, 뭐 이것 빼고 저것 빼고 나면 남는 것이 없어.
남는 것이 없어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뭔가 농민들한테 지원 대책을 해줘야 돼요. 뭔가 비료든 거름이든 자재들 좀 싸게 구입할 수 있도록 혜택을 주고 농산물 값도 안정을 시켜야지. 이게 완전 거저, 이게 거저. 이게 농민들은 이거 팔고 나면은 남는 것은 예, 이거 물파가고 관절만 아파 다 쑤셔. 또 사장님이 저 주신다고 또 씻어 주시네요. 또 복숭아. 아이고, 팔리지도 않는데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잘 먹게, 예, 잘 먹게요.
까졌어, 까졌어, 까졌어.
예, 예, 예. 예, 고마워라. 정말 무주 장날에 오시면 정이 넘치고 사랑이 넘칩니다. 우리 농민들 여러분 꼭 생각해 주시고, 농산물 하나에도 농민들의 땀과 정성이 깃들어 있습니다. 예, 정말 고맙게 사서 드시고 또 우리 농산물 많이 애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장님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네.
이쪽에도 이렇게 안녕하세요. 아이고, 채소 이거 근대네 어머니. 근대 제가 잘 알죠 이거요. 근대 이게 아욱국처럼 국 끓여 먹으면 아주 맛있고요. 우리 어머니 또 고구마 줄기 따오셔갖고 일일이 벗기고 계시네. 더우신데 아이고, 이게 어머님들 손길이 가야 입에 편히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고구마 줄기 또 노각도 가져오시고요.
이리 하나 많은데 더 드릴게요.
이렇게 오이까지. 아따, 열무를 그냥 이쁘게 줄 맞춰서 딱 이쁘게 가져오셨네. 열무, 또 고들빼기, 깻잎, 고추. 안녕하세요. 이건 또 이제 아욱이네요. 아욱. 또 얼갈이 배추, 열무 그냥 집에서 키우던 거 이렇게 다 일일이 캐오셔서 우리 손님들에게 직거래로 팔고 있습니다. 무주장날 전통시장 여러분 애용해 주시고 구경 와 주시기 바랍니다.